안녕하세요. 미키아이엘츠의 미키입니다. 자, PTE 시험과 IELTS 시험 어느 게 더 유리할까요? 질문은 이거였어요. 어느 쪽이 더 유리할까요? 실질적으로 IELTS 시험의 문제점을 보완한 시험이 PTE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너무 잘 보완을 해서 공부 방법이 너무 어려운 분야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공부할 때 약간 힘든 부분이 있는데 이 시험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얼마 전까지는 그죠? 시험의 성적을 잘 줬어요. 그래서 PTE가 유리하지 않냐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좀 지나고 보니까 PTE도 이제 경쟁력을 갖춘 거죠. 시행착오를 다 겪은 후에 이제 정착기에 돌아서면서 점수가 서서히 안 나오기 시작하니까 그 점 알고서 신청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IELTS와 PTE의 가장 큰 차이점은 우리나라에서 봤을 때는 온라인이냐 오프라인이냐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제는 그런 게 없죠. IELTS는 온라인 오프라인이 다 되고요. PTE는 온라인만 되니까 요게 맞는 부분들이 있어요. 분들이 있어요. PTE에 맞는 분들이 온라인이 빠르거나 글씨체나 이런 것들이 IELTS는 보는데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PTE가 더 맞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니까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PTE가 제일 핫한 데는 호주예요. 딴 나라에서는 그렇게 많이 안 보는데, 그쵸? 이렇게 되죠. 근데 내용상으로 봤을 땐 IELTS랑, 그쵸? 바닥 부분은 비슷해요. 토익과는, 그죠? 토익, 토플, IBT와는 전혀 다른데, IELTS가 PTE와는 겹치는 부분이 진짜 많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밑바닥을 다질 때는 PTE로 하셨다가 혹은 IELTS로 하셨다가 서로 교차해서 가시는 건 어렵지 않으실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PTE 홈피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아마 우리나라에서 PTE 오퍼를 제가 제일 먼저 받았을 거예요. 제가 PTE, 에덱셀 PTE, PTE 이 관계가 있냐 그러는데, 실제적으로 에덱셀 시험에, 그쵸, 시험자, 에덱셀을, 그쵸, 교과부에서 승인받은 과정을 하는 에덱셀을 인수한 데가 피어슨이에요. 그래서 피어슨이 저보고 PTE, IELTS를 하니까 PTE 시험 장을 하고 운영하면 어떻겠냐 그랬는데 제가 no 했죠. 왜냐면 너무 초창기고 사람도 없는데, 고생하기 그런 시험 제가 한 서너 개, 그쵸? 이렇게 경험을 해봤거든요. 고생이에요. 자, 그래서 좀 기다렸다가, 자, 그래서 기다렸는데 이제 서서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초창기에 지금 시행착오를 겪은 그 시간이 있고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서서히 이제 시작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PTE에 교재가 별로 없어요. 공부하려면 되게 한정적이에요. 교재 없고 다 인터넷상으로 해야 되는데, 그죠? 인터넷이나 인터넷에 관련된, 그죠? 컴퓨터로 이렇게 해야 되니까 아마 그 부분이 익숙하신 분은 PTE가 더 좋으실 수 있고요. 접근성이 더 좋으실 수 있는데, IELTS에 익숙하신 분은 또 그런 부분 안 좋을 수 있죠. 지난해까지 PTE 성적 진짜 잘 나왔어요. 예, 실력이 안 됐는데도 성적 나와서, 그죠? 편하게 하는데, 제가 느낀 거는, 그죠? 올해 2018년 한 6월, 7월부터 PTE 시험이 까다로워진 거죠. 점수 받기가.
공부 여전히 해야 되고 힘든 부분 힘들고 그러니까 뭐 IELTS든 PTE든 공부는 열심히 해주셔야 된다는 거 이제부터는 시작이죠. 자, PTE 시험을 조금 잘하려면 저도 tutorial을 이렇게 읽어봤잖아요. 뭐 시험 시간이나 이런 건 당연하겠죠. 자, 그런데 시험의 요소들이 있어요. speaking과 writing에서 필요한 요소들을 읽어보면 PTE가 조금 더 구체적이고 이렇게 해야 될 게 조금 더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뭐라고나 할까, 연습을 해야지. 그죠? 준비를 조금 오래 해야 되는데 교재가 많지 않다 보니까 진짜 영어 실력을 요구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어 공부를 오래 하고 실력적으로 어느 정도 우수하신 분은 PTE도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있는 그대로 내면 되니까요. 자, 그래서 나올까요? Reading도 역시 문제를 읽어보시면 그쵸? 문제 읽는 시간, 참 좋은 게 문제 읽는 시간과, 그쵸? 이런 시간들을 다 이렇게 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편하죠. 자, 그러니까 이런 공부 시간을 갖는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listening도 skill별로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정리해 놨으니까 내가 뭔 부족한지, 어떤 점이 부족한지를 알고 나면 그 공부를 하면 되겠죠. 실제 제가 IELTS 수업을 할 때 학생들을 가르칠 때 대체적으로 이렇게 아이템별로, 시험의 아이템별로 부족한 부분들이 많거든요. 아, 난 가로넣기가 안 돼. 나는 사지선다, 뭐 다지선다형이 안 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다지선다형만 공부하면 되는데 PTE는 이 시험을 분석을 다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조금 더 쉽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내 머릿속에 누군가가 나눠주지 않더라도 내가 문제를 풀 때 내가 이 부분 강한 부분, 이 부분은 약한 부분 이렇게 다 알 수 있으니까 도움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죠. 자, 테스트를 보고서 뭐 이렇게 지금 뭐 분위기는 좋죠. 왜 그러냐면 시험 결과가 많이 잘 나왔으니까. 자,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런데 어떤 분이 유리하냐면 영어를 잘하시는 분이 유리해요. PTE 역시 IELTS도 그렇지만 한때 요행으로, 그쵸, 성적이 나왔던 때는 이제 과도기를 지나서 이제 정착되기 시작했기 때문에요. 공부를 하셔야 되니까 공부에 집중하셔서 하시는 게 좋은데 교재가 많지 않다. 인터넷을 검색하시면 알겠지만 교재도 많지 않고 이런 유튜브도 거의 없고 있어도 몇 명밖에 없죠. 자, 그러니까 이게 공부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아직은 그 resource 측면에서는 과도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얘기해 드리는 건 IELTS 교재로 대신해 주세요. 뭐 IELTS 교재로 이렇게 문제 풀면 유형별로 잘 나와 있는 이렇게 아까 좀 전에 제가 설명드렸던 이런 유형, listening의 이런 유형들은 IELTS는 흡수해 있거든요. 이미 갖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렇게 문제를 나눠서 해서 문제 푸는 연습도 좋지만 그런 교재가 나와 있다면 IELTS도 하셨다가 이렇게 하는 게 좋죠. PTE의 가장 장점은 시험 결과가 빨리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결과가 뭐 즉시 즉시로, 그죠? 아, 나오는데 IELTS는 컴퓨터로 해도 5일 걸린다니까, PTE보다는 좀 느리니까 시간을 벌려면 이걸 해야 되죠. 어떤 분이 가장 필요하시냐면 매년 2018년, 2019년 8월, 9월 뭐 이렇게 되면 IELTS 시험 못 보잖아요. 왜냐면 9월에 입학해야 되는데 7, 8월에 데드라인이 잡혀 있죠. 왜냐면 결과까지 나와야 되니까. 하지만 이거는 PTE는 IELTS 시험도 보고 PTE도 본다면 두 가지 시험 중에 어느 거든 되든 요약, 그죠? 확률을 높인다면 괜찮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단 컴퓨터에 익숙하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입학 기준에 입학 시간이나 시한이 있다면 IELTS도 보고 PTE도 공부하는 거 나쁘지 않다. 전략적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쪽으로 쏠려서 공부한다고 생각하지만 공부 방법이 시험 문제가 다르지가 않아. 유사해요. 거의 유사한데 근데 제 생각으로는 PTE가 약간 어거지로 만든 문제들이 있어서요. 약간 그런 부분들, 그죠? 아마 초창기라 그럴 수 있고요. 그죠? 시험을 위한 시험답게 만들다 보니까 그렇게 돼 있는 것 같기는 한데요. IELTS 공부하다가 PTE도 하고 PTE 하다가 이렇게 오면은 뭐 dictation 받아적기, 뭐 IELTS의 기본이거든요. 그 dictation을 하세요라는 얘기는 없어요. 하지만 IELTS에서는 그 dictation이 기본이니까 이렇게, 그죠? 교차해서 공부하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IBT는 별도야. IBT는 문제가, 그죠? 단어나 이런 것들이 별도기 때문에 별도의 시험 같이 공부하셔야 되겠지만 PTE랑 IELTS는 친구 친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교재가 없다는 게 너무너무 문제예요. 많지 않다는 게, 그죠? 너무너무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저처럼 이렇게 tutorial 읽어나가면서 이렇게 한번 점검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PTE에 대해서 자세히 안내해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궁금한 점, PTE는 궁금한 점을 물어볼 때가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물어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키 아이엘츠의 미키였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